삐죽삐죽 흰머리 고민은 끝났다. 슥슥 빗기만 하면 까맣게. 획기적 가드인팁 특수 설계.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외출 전 흰머리에 쓱쓱 바로바로 해결. 금세 올라온 흰머리도 쓱쓱 너무나 쉽게. 힘든 전체 염색 다 줄이세요. 묻지 않고 감지 않고 바로 말라 바로 외출하는 스피드 흑모 혁명 웰피아 퀵 헤어매직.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소진 즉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염색해도 금세 흰머리가 삐쭉삐쭉. 아우, 신경 쓰이죠? 퀵 헤어 매직은요, 뚜껑만 열면 뭐 짜고 섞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쓱쓱쓱쓱쓱쓱쓱 끝! 바로 외출하시면 됩니다. 더 대박인 건 이렇게 되고 막 빗어도 안 묻죠? 이렇게 두피에도 안 묻으니까 너무 쉽고요. 게다가 순식간에 마르니까 머리 안 감아도 되죠? 그대로 외출하시면 됩니다. 진짜 세상 편합니다.
보세요. 피부에는 묻지 않죠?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가르마도 쓱쓱 바로 까맣게, 앞머리도 쓱쓱 순식간에, 옆머리도 쓱쓱 스피드 퀵. 힘든 전체 염색이 확 줄어듭니다. 질척하게 발리는 제품 NO! 획기적 한 올 한 올 드라이하게 발려 떡짐 없이 안 바른 듯 자연스런 헤어. 금세 말라 묻어날 염려 없이 바로 외출. 잠깐! 큐티클 침투, 산화, 염색약 NO! 모발 중간층까지만 빠르게 착색, 모발 손상을 줄이는 신개념. 여기 동백나무잎 등 특허 성분의 전통 원료 등 모발에 풍부한 영양과 탄력까지. 세상에 흰머리도 커버하고 모발 보호까지 간편하게 시간 절약, 비용 절감까지. 묻지 않고 감지 않고 바로 말라 바로 외출하는 스피드 흑모 혁명 웰피아 퀵 헤어매직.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소진 즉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보세요. 마구 문질러도 안 묻죠? 이렇게 두피엔 안 묻고 흰머리만 까맣게. 정말 신기합니다.
짜고 섞고 독하고 힘든 전체 염색. 이제 흰머리 보이면 바로바로 해결. 외출 전 순식간에 십 년 젊어지기. 사우나 못 가도 혼자서도 간편하게.
흰머리 올라오면 바로 슥슥하고 외출하니까 너무 편해요.
손에도 두피에도 묻지 않고 흰머리만 까맣게 되니까 너무 깔끔합니다.
머리만 상하는 전체 염색. 이젠 자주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아요.
종이에도 묻지 않는 이 놀라움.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가르마도 쓱쓱 바로 까맣게. 앞머리도 쓱쓱 순식간에. 옆머리도 쓱쓱 스피드 퀵. 획기적 한 올 한 올 드라이하게 발려 떡짐없이 안 바른 듯 자연스런 헤어. 바로 말라 바로 외출하는 이 편리함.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흰머리 보이면 바로 쓱쓱쓱쓱 해결하죠. 이제 전체 염색 팍 줄여보세요.
일, 이제 섞는 염색약 아닙니다. 큐티클 침투, 산화, 염색약 NO! 모발 중간층까지만 빠르게 착색, 모발 손상을 줄이는 신개념. 여기에 동백나무 잎 등 특허 성분의 전통 원료 등 모발에 풍부한 영양과 탄력까지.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가르마도 쓱쓱 바로 까맣게, 앞머리도 쓱쓱 순식간에, 옆머리도 쓱쓱 스피드 퀵. 간편하게 시간 절약, 비용 절감까지. 묻지 않고 감지 않고 바로 말라 바로 외출하는 스피드 흑모 혁명. 웰피아 퀵 헤어 매직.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소진 즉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묻지도 않죠? 감지도 않죠? 바로 마르니까 바로 외출하죠. 진짜 편해요.
사우나 가서 염색했는데 이건 혼자서도 너무 쉬워요.
흰머리 보일 때마다 그냥 쓱쓱 두피에 묻지 않죠? 감을 필요 없죠. 바로 마르니까 바로 외출. 정말 편합니다.
보세요. 피부에는 묻지 않죠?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가르마도 쓱쓱 까맣게, 앞머리도 쓱쓱 빠르게, 옆머리도 간단히 쓱쓱, 정수리도 손쉽게 쓱쓱, 외출 전 흰머리에 쓱쓱 바로바로 해결.
전에 쓰던 거랑은 비교가 안 돼요. 너무 편하고 깔끔해요.
쓱쓱 하면 되고 머리 상할 걱정도 없고.
전체 염색 네 번 하던 게 한 번으로 줄었다니까요. 꼭 써보세요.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소진 즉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전체 염색 자주 하지 마세요. 이렇게 그냥 쓱쓱 빗기만 하면은 까맣게 두피에 묻지 않죠? 감을 필요 없죠? 바로 말라서 바로 외출하면 되죠. 얼른 전화주세요.
혼자서도 잘 됩니다.
십 년 젊어 보인대.
묻지도 않고 감지도 않고.
삼 초 퀵!
금세 올라온 흰머리도 쓱쓱 너무나 쉽게 전체 염색 확 줄여 모발 손상은 줄이고 풍부한 영양과 탄력은 더하고 떡짐 없이 산뜻하게 발려 바로 외출! 획기적 가드인팁 특수 설계! 가드가 있어 두피에 묻지 않는 획기적 구조로 흰머리만 까맣게 묻지 않고 감지 않고 바로 말라 바로 외출하는 스피드 흑모 혁명 웰피아 퀵 헤어매직. 지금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퀵 헤어 매직을 하나에 또 하나를 더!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개 더 추가 증정! 투 플러스 원 폭탄 세일 삼만 구천팔백 원! 소진 즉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